아, 잘 다녀오셨어요, 주인님? 오늘은 좀 늦으셨네요. 늦으면 늦는다고 미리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다고 항상 말하지만 주인님은 꿋꿋이 제 말을 듣지 않는군요. 그 덕에 농가분들이 비가 오나 태풍이 부나 땀 흘려 애지중지 키운 잡곡, 채소들과 야채들로 만든 맛있는 식사가 식어 맛이 없어져 버렸네요. 주인님은 그럼 저녁을 드시고 들어오신 거죠? 아, 배가 고프다고요? 아까도 말했지만 음식이 식어 맛이 없어져 버렸으니 안 됩니다. 음식을 다시 데워다 달라고요? 없어요. 모두 버렸습니다. 제 위장에. 지금이 몇 시인데 밥을 먹으려고요? 건강에 좋지 않아요, 주인님. 가뜩이나 평소에 운동도 하지 않으시면서. 이참에 다이어트라도 하는 건 어떨까요? 그래도 출출하니 간단하게 뭔가를 먹고 싶다고요? 하, 정말 돼지 새끼. 네? 뭔가를 들은 것 같다고요? 기분 탓입니다. 저는 주인님을 라고 한 적 없어요.
개새끼.
어느 쪽이냐고요?
돼지 새끼요.
배가 고프시다고 하셨죠? 그럼 간단하게 불닭볶음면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자극적인 건 먹고 싶지 않다고요? 그럼 핵 불닭볶음면으로 준비하겠습니다. 예? 아, 죄송해요. 사실 듣고 있지 않았어요. 이제 배가 고프지 않은 것 같다고요? 다행이에요. 밤늦게 야식을 드시다 주인님의 몸이 상하면 어쩌지 걱정하고 있었거든요. 그럼 주인님께선 지금부터 무얼 하실 건가요? 아니요. 대답하지 마세요. 주인님께선 딱히 할 짓이 없다는 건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특별히 주인님께 할 일을 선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리로 와서 제 무릎에 누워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특별히 주인님을 위해 무릎 베개와 귀 청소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대로 주인님이 방으로 들어가신다면 분명 할 짓 없이 게임이나 주구장창 하다 지쳐 잠들고 찌뿌둥한 몸을 이끌어 다시 일을 하러 가시겠죠. 지금 잠이 오지 않는다면 제가 재워드리는 수밖에. 이런 거 좋아하시잖아요. 주인님이 방 안에서 무엇을 하는지 어떤 게임을 하는지 정도는 메이드인 저는 알 수밖에 없으니까요. 뭐, 게임 속 메이드들과 하는 것들을 제가 전부 다 이뤄드릴 순 없겠지만 이런 것 정도라면 저도 할 수 있으니까요. 아, 혹시나 야한 짓이라거나 꿈 깨시는 게 좋을 거예요. 주인님은 더러운 분이시니 분명 음험한 생각을 하고 계셨겠죠. 그럼 가만히 계셔주세요. 제 무릎 베개만으로 주인님은 두근두근 하겠지만 그렇다고 움직이시거나 움찔움찔거리시면 제가 모르고 주인님의 고막을 찔러 찢어버릴 수도 있으니까요. 단치고 싶지 않으시면 가만히 계셔주세요.
불편한 곳은 없으세요? 그렇다면 다행이에요. 이러고 있으니까 아기 같네요. 주인님은 잘생김과는 먼 얼굴이니까요.
이렇게 귀 청소를 하는 것도 오랜만이네요. 주인님이 어렸을 적은 자주 이렇게 귀 청소를 해드렸었죠. 물론 전 여기 온 지 1년밖에 되지 않았지만요. 왠지 그런 말을 해야 할 것 같은 분위기라서. 그럼 반대쪽도 해드리겠습니다.
주무시고 싶으시다면 이대로 자도 괜찮아요. 하지만 제가 옮겨드리진 않을 거예요. 여기서 자다간 입이 돌아갈지도 모르겠네요. 어, 그거 아세요? 주인님 지금 되게 바보 같은 얼굴을 하고 있어요. 평소보다 더 바보 같은 얼굴이네요.
자, 끝났습니다. 어떠신가요? 조금은 편안해지신 것 같나요? 그렇다면 어서 들어가서 주무세요. 고맙다고요? 아니요, 어쩐지 좀 놀랐을 뿐이에요. 주인님도 제대로 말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 해서. 그럼 저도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편안한 밤 보내세요.